오늘 낮에 주신 장기입니다. 장기. 꿩고기. 꿩고기 가지고 꿩도리탕 하려고 합니다. 꿩도리탕 해가지고 술 먹방을 합니다. 이제 김이 나네. 이야, 꿩고기가 맛있게 생겼네. 20대 때 먹어보고, 아따, 오랜만에 먹어보나, 오랜만에 먹어봐. 아직 맛은 안 봤습니다. 맛은 안 봤는데.
기다려야 돼요.
20대 때 꿩고기 먹어보고, 아, 이거 오늘 로드킬 당한 거 한 마리 주워가지고. <laughs> 뭐, 꿩한테는 뭐 안 되지만은 뭐, 버리기도 아깝고, 주워왔습니다.
죽는다 가면 어떡해.
주워가 요래 꿩도리탕 합니다. 꿩도리탕. 와, 점점 맛있게 돼가네.
넣을 거야.
굵은 소금.
네. 그래가지고 좀 젖어주고 간이 배도록.
꿩이 좀 질기야.
많이 질겨요. 그리고 해가지고 졸아야 돼요. 맛있는 냄새나.
찌기.
담백한 냄새.
맛있는 냄새 나지만은 찌기네, 찌개.
어.